이제 멋진 개식을 하려 합니다. 여러분들께서는 아낌없는 박수와 환호로서 그 시작의 문을 열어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그럼 지금부터 두 사람의 결혼식을 시작하겠습니다. 늘 우리 두 사람의 일이라면 앞장서셨던 우리 두 분인데요. 오늘 또한 두 사람이 걸어야 할 이 길을 먼저 밝혀주신 이 따뜻한 걸음을 여러분들의 박수로 모시겠습니다. 네, 그럼 여러분들의 많은 축복 속에 오늘의 주인공 신랑을 맞이해 보겠습니다. 새로운 여정을 떠나는 신랑 입장! 마찬가지죠. 우리 혼주님 눈에도 늘 항상 작고 어릴 것만 같던 우리 신랑이 어느새 이렇게 듬직하게 잘 자라 옆에 있는 우리 신부와 함께 하려 합니다. 두 사람이 이제 두 손 꼭 잡은 채 우리 혼주님이 걸어오셨던 그 길을 따라 걸으려 합니다. 많이 부족할 수 있겠지만 받은 사랑이 크기에 마찬가지로 잘 살 수 있을 거란 그 믿음이 있습니다. 그 마음 하나로 인사 올립니다. 신랑 신부 인사.
I used to close my